네.
아, 그래서 또 이 여러 가지 전략이 준비가 되어 있는지가 중요하겠어요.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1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대결 캘리포니아에서 와주셨습니다.
네.
아!
오,
아.
오. 자, 여기서 한번 꼬였어요. 여기는 barracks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이야, 테란 대 테란전이니까 배를 불린 채 지금 한번 들어가자.
이게 또 첫 세트니까 예, 이게 더블을 성공을 하고 난 이후에 two star를 시도를 하게 되면은 또 건물도 이렇게 따로따로 완전히 분리해서 지어놔가지고 한 번에 drop 이거 그러니까 starport 하나는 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네. 네. 와, 이러면 네. 황병영 선수의 공격 시간 확실하게 데미지 줘야 되거든요.
네, 가면은 여기서 wraith가 뿅 튀어나오면은 이거 뭐야, starport네, cloaking이네.
네. 자, 지금 내려서 지금 여기 탱크가 투탱이에요.
네. 예, 벙커가 있기 때문에 미리 본진 쪽에 대기를 하고 있어서 자, 피해는 조금 줄어들 것 같습니다.
네. 자, 여기는 지금 절반은 네, 여기서는 돌아가면서 끊어내고는 있는데요. 최대한 일꾼 여기 하나에 네 개, 오, 하나 네 개.
내기 잡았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dropship은 여기서 정리가 되고요.
네, 저 한 차례 저렇게 one point로 쓰려고 전진 건물 시도하고 dropship 쓴 거는 아닌데
와, 골리앗 지금 3기, 탱크 하나, 여기 탱크 4기 배치해놓고 있고요. 자, 시야 확보할 수 있는 barracks까지 떠 있는 상황에서 와, 팩토리 지금 다수가 지금 5팩인 오.
아, 진짜 무지막지하네요.
two star를 시도한 쪽이 5팩을 먼저 올라가고 여기는 아직도 2팩입니다.
예,
네.
네,
barracks도 깨져서 지금 팩토리가 못 올라가고 있는 입장이고요.
지금 인프라 차이가 지금 계속 벌어지고 있고 한 가지 희망 11시 쪽 확장이거든요.
상대가 몰라주기를 그리고 안 와주기를 바래야 되는 상황이에요.
네. 최대한 좀 늦게 발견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여기서 상황을 뒤엎을 수 있는 그 기회를 만들고자 합니다.
네, 이재호가 맘만 먹으면은 더 맵에서 넓은 범위 차지하면서 command center도 지금 되게 겸손하게 지은 건데 상황상으로는 그냥 대놓고 갖다 command를 그냥 그 빈 땅에다가 그냥 내리 꽂았어도 됩니다.
오. 와, 이거? 네.
예.
7시 쪽 보고요. 이거 구석으로 해서 레이스 편대가 찾아요.
와, 이재호
놓치는 게 없습니다.
예,
상대가 뭘
노련합니다.
예.
하는지 지금 다 알고 있어요.
시간적으로 널널하고 유리하기 때문에 waypoint로 다 그냥 입력을 해놓은 것 같아요.
와.
네.
네, 그래서 시간 있고 하니까 들어가서 한번 찾아보자. 변수를 미리 끊어보자. 이제 완성되고 이제 일꾼 나오는데
이제 변수 이거를 몰라주기를 바라고 상대가 안 와주기를 바라야 되는데 <laughs> 레이스에 걸렸습니다.
와, 이거 발견했어요. 와, 이거 정말 지독하다고 생각할 거예요.
네, 이게 뭐 노련미라는 거죠.
네, 이런 맞습니다.
변수를 허용하지 않는다.
이런 부분 진짜 놓치지 않는 선수가 이재호 선수거든요.
네.
상대가 지금 뭘 할지 어떤 변수가 있을지 하나하나 병력 보내면서 찾는 움직임들이 나왔고요.
야, 남겨두고 이제 vulture로.
네, 진짜 이런 단속을 잘하는 선수가 이재호 아닙니까?
네.
11시 쪽 지금 걸렸습니다. vulture까지 보냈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도 자, 거의 지금 아래쪽부터 해서 위쪽까지 모든 확장기지를 돌면서 상대가 지금 뭘 하는지 체크까지 했고요.
12시로 병력 보내서 저쪽에 서로 간에 화력 테스트 한번 해봤죠.
네.
아, 저 지역을 1시, 11시 지역을 자, 살리려고 일단 병력이 이동하는데 그러면은 vulture에 좀 취약해지는 구석들이 많아요.
네. 여기서 지금 위로 올라오고 있는데요. 이 병력 지금 빠진 거 확인하면 다음 동작. 이게 좀 여기 와 클라키까지 좀 이어나가면서
네.
정상적인 진행이 지금 안 되다 보니까 지금 무리수로 보인다
네. 올라가죠. 여기 병력
네.
하더라도 command 하나 더 짓고 뭐 이런 식으로 풀어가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풀죠.
네.
네, 상대 병력 지금 빠진 거 좀 확인하고 이 주력 병력 수비하고 있던 병력 위쪽으로 올려보냅니다.
이런 걸 수비해 가면서 아, 근데 레이스가 대공이 없는 부분을 굉장히 아프게 때리고 있습니다.
아,
네, 상대방의 지금 방어 라인을 이 점을 지우고 있어요.
골리앗 탱크가 11시로 쏠렸다는 걸 알다 보니까요.
탱크가 오죠 여기. 와, 지금 빼주고 하나 좀 잡아내고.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든 뒤로 빠질 수밖에 없어요.
이거 12시에 command만 내려놓지만 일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골리앗. 네, 그렇죠.
command를 내려놓지도 못했는데 네.
07이죠. 지금 위에 12시 쪽 그리고 11시 쪽
12시를 짓고 있고
여기서 들어오는 거 하나. 그것도 vulture 보내면서 정리하고 있어요.
11시를 유지하면서 12시까지 돌려야지만 내가 상황을 자원적으로 역전할 수 있겠다는 건데
이재호 선수는 7시 쪽에 확장까지 가져갑니다.
네.
여기
2조의 확장을 건들기는 어렵고 12시는 사실 돌리기가 되게 어려운 포지션입니다, 지금은.
네. 지금 두 군데 확장을 지금 가져가기 위한 그 액션을 취하고는 있거든요.
네.
11시와 12시.
이때 상대가 좀 시간을 자신에게 주기를 바랄 뿐이지 사실 12시는 건들지 않아서 그렇지 그냥 대문이 열려 있어요.
네.
예.
여기서 길목을 아예 차단하고 지금 12시 압박할 생각까지 하고 있어요.
네. 이러면은 11시와 12시가 다 고립되거든요.
네. 그러면서 지금 안정적으로 7시 쪽 command를 짓고 있는 상황이고 병력 자체가 지금 아래쪽으로 내려올 수가 없는 황병영 선수.
와, 3스타 꺼냈네요.
위로 좀 묶여 있습니다.
황병영의 유일한 탈출구 지상으로는 안 되니까 3스타 꺼냈습니다.
네. 지금 승부수 좀 띄우고 있습니다.
이게 승부수예요.
예.
약이 될지 독이 될지.
일단 독이든 약이든 먹어봐야 아는 상황이라.
네, 그렇죠, 그렇죠. 자, 지금 위기 순간에서 지금 올라오는 병력 양에서 자 밀리고 있고, 자 레이스 편대.
아, 네, 변수 차단기 이재호의 어떤 그 의표를 찌르려면은 저 터렛 지어지는 구석 말고 여기를 걷어내고 12시를 정상적으로 돌린 다음에 센터 쪽으로 밀고 나가는 이런 그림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와.
네, 발키리 준비하고 있고 여기 병력 가지고 밀어내고 있습니다.
네.
이 방어 라인, 수비 라인을 밀면서 내려오고 있는데요.
예. 오, 그래도 레이스가 그래도 제 역할을 해줬네요, 지금은.
네.
네, 자, 전선 하나를 마비시켰어요.
네.
수명 연장의 꿈이 살짝 일어났고, 문제는 저기 미리 저쪽도 이재호 선수도 발키리까지 포함된 병력을 모으고 있었다라는 거죠.
네. 지금 두 군데 자원줄이 돌아갈 수 있는 상황까지도 만들기 위한 움직임.
최소한의 어떤 그 비슷한 구도를 만들기 위해서는 멀티 두 군데는 돌아가야 되거든요.
네.
예. 레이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레이스의 힘은 빠질 수밖에 없는데,
발키리.
발키리 있어요.
와, 레이스들이 다 녹슬었습니다 지금.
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와. 야. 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제공권을 잡는 쪽은 지금 이재호 선수거든요. 시야부터 우선 박살내고요.
터렛 지어야 됩니다. 황병영.
자, 여기 일꾼 걷어내면 여기도 걷어내고 지금 가면서 탱크 하나씩 자 깎고 있습니다.
아, 정말 애매합니다, 위치가. 저 12시, 11시 쪽으로 이동할 수 있는 탱크의 그 공간을 확보해야 되는데 약간 애매해요. 조금 더 내려갔어야 되거든요.
네.
자, 위에서는 추가 병력이 내려오고 있고, 자, 일꾼을 지금 끊어주는 걸로 방향을 바꾸고 있어요.
야, 이걸 수리로 버티는 것도 한계가 있지, 골리앗이 오거나 뭔가 바닥에서 지금은 지원을 해줄 수 있는 병력이 있어야 되는데 탱크가 왼쪽에서, 아, 대문 열고 들어가겠네요.
와, 탱크 왔어요. 네, 마인 매스까지 해놓고 지금 vulture 다수까지 들어왔습니다.
문 열었습니다.
위로 들어가면 자, 여기서 자원줄 이제 막 활성화했거든요.
예. 네, 여기 끊기면은 뭐 치명타라고 볼 수 있죠.
일꾼 붙이고, 네, 자, 힘이 빠집니다. 병력 충원에서 문제가 좀 발생한 상황이고 cloaking. 자, 들어오는데요.
발키리부터 잡아내고,
자, 위에서 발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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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키리. 와, 이걸 버텨요?
발키리가, 아, 발키리가 안 죽었어요.
야, 제공권 잡았습니다. 발키리 지금 두 기가 예, 여기서 끝까지 버텨내면서 말뚝딜을 넣었어요.
발키리는 발키리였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밀어낼 수 있는 기회, 지금 제공권까지 다시 이재호 선수님 잡으면서 인구수 격차 60까지 벌어집니다.
여기는 이재호가 텃밭으로 만들어놨죠.
차이 많이 벌어졌어요.
예, 마인 텃밭.
네. 그렇죠. 이것저것 좀 심어놓고 다리 쪽을 좀 차단하고 있는 가운데 지금 자원줄 하나 데미지가 좀 들어가면서 지금 허리를 잘랐거든요.
네, 진공 포장 중입니다 지금.
네. 여기 공기 빼는 작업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네.
7시는 문제없이 돌아가고 있고 지금 추가 확장 6시로 돌아가고 있고 그리고 이제 7시 앞마당까지 돌릴 준비하고 있고 여기는 02, 01업, 여기는 02업이긴 한데
와, 이거는 진짜 말 그대로 그냥 상대를 질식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머리 숫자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제재.
취재 이재호 빈틈없이 완벽한 경기 운영을 선보이면서 이번 경기 승리를 따냈습니다. 1대0.